길벗 아카데미에서 강의를 하고 있는 선생님들 먼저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어과, 영어과, 수학과 우리 저 선생님들 먼저 나와서 인사를 좀 인사 소개하겠습니다. 네, 문승범 선생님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국어과 문승범입니다. 저번 주부터 자주 봤을 텐데, 네, 다들 열심히 공부하시고 오늘 요번 방학 잘 보내서 학기 중에는 좋은 성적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수학과 김명입니다. 방학 때 공부하는 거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하고 학기 중에는 사실 거의 복습이라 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방학 때 열심히 해서 학기 중에는 좀 여유 있게 공부할 수 있도록 해서 좋은 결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영어과에서 팀장을 맡고 있는 박희순 선생님입니다. 지금 출근하면서 보니까 밖은 추운데 여기는 뭐 후끈후끈하네요. 후끈후끈해요. 올해 1학기에 좋은 성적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처음에 먹었던, 처음에 결심했던 마음, 예, 지금 잘 오고 있는데 끝까지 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합시다. 네.
네, 안녕하세요. 수학과 김유진입니다. 방학 동안은 힘들겠지만 좀 열심히 해서 원하는 성적 가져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부장 정성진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또 경시대회를 보잖아요. 그래서 이제 경시대 일정을 저희가 이제 계획을 잡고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그 여러분 실력이 정확하게 평가될 수 있도록 영어과나 수학과 모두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공부하는 모든 학생들이 다 입상할 수 있게끔 열심히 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갑자기 옛날 생각이 나는데, 가끔 보면 방학 끝나고 1학기 때 갑자기 치고 나온 학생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학생들이 아마 여러분처럼 열심히 공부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도 지금 남들 놀 때 열심히 공부해서 다음 학기에는 정말 좋은 성적을 꼭 받을 수 있도록 어차피 고생하는 거 더 열심히 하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clears throat>
예, 국어과 김부입니다. 나온 학생들 중에는 아마 수동적으로 나오신 분들도 아마 혹시 있을 거예요. 근데 선생님들 상담하다 보면은 다 아시겠지만은 시기적으로 부족한 거를 확실하게 만회할 수 있는 시간이 이때뿐이에요. 학기가 시작이 되면은 시험 보다가 다 끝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자기가 부족한 거 확실하게 인지를 하고 지금 학교 생활이 거의 없을 때 확실하게 만회를 해서, 예, 뭐 다른 선생님들 다 말씀하셨지만은 시험 때 좋은 성적 거둘 수 있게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생하는 거니까 다른 학생들, 자고 있는 학생들 많을 거예요. 남들 잘 때 와서 공부하는 거잖아요. 고생한 보람이 있는, 예, 그게 있는 겨울방학 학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수학과 정원입니다. <coughs> 여러분, 지금 이렇게 방학인데도 아침마다 나와서 공부하는 거 힘들겠지만 한편으로는 힘들면서도 좀 이렇게 남들 잘 때 나와서 공부하는 게 좀 재밌기도 하지 않나요? 막 이렇게 와서 하는 게? 여러분, 뭐 지금 당장은 뭐 막 내가 공부를 한다고 막 실력이 올라가는 게 느껴지지 않더라도 이게 나중에 가면은 방학 말에 경시대회나 아니면 다음 학기 학교 시험에서는 분명히 지금 열심히 해두면 그 성적 상승이 체감이 될 거예요. 뭐 그렇게 믿고 열심히 하세요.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수학과 강창랑 팀장입니다. 아침부터 나와가지고 이렇게 열심히 하는 모습 보니까 좋고요. 일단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공부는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잖아요. 다른 사람을 이겨야 되겠다 이런 마음보다 나태해지려고 하고 자꾸 뭔가 잊어버리거나 그런 나 자신을 이기는 게 진짜 공부하는 데 큰 비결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른 거 생각하지 말고요. 오늘 나왔으니까 오늘 하루는 어제보다 더 현명해지고 더 뭔가를 잘 하고 있는 내가 되는 그런 거에 목표를 두고 매일매일 하시다 보면 정말 좋은 성적도 나오고 방학 끝나고 나면 큰 보람을 느낄 것 같습니다. 수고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영어과 유은별입니다. 겨울방학 동안 스스로에게 헌신하는 이 시간이 좋은 결과로 꼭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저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아침에 나와서 격려사를 해주신 선생님들께 다시 박수 한번.
자, 오늘 1월 13일인데 여러분들 앞에 격려를 해주러 왔으니까 오늘부터 다시 2월 우리 방학교가 끝나는 날까지 목표 의식을 가지고 열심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수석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부원장입니다. 여러분들 얼굴 보니까 참 기분이 좋고 한데 한 1분 정도 이야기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공부를 잘하고 못하는 것 딱 한 가지 차이입니다. 좋은 습관을 갖느냐 안 갖느냐 그것입니다. 여러분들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이 방학 중에 나와서 공부하는 자체가 좋은 습관을 갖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신학기 때 좋은 결과가 나올 겁니다. 여러분들 방학 중에 알찬 시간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자, 오늘 나와서 여러분들 공부하는 것을 격려해 주신 선생님들이 길벗에 한 3분의 1 정도 나왔고 3분의 2가 지금 안 나왔어요. 왜냐, 오늘 방학견지를, 개강식인지를 잘 몰라서 안 나온 선생님들이고, 지금 인사한 선생님들은 공지사항을 봐서 알기 때문에 나왔고, 그 차이지, 아, 선생님 이 정도밖에 안 돼요. 근데 여러분 아마 그럴 거예요. 근데 3분의 1 정도밖에 지금 아마 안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날씨 추운데 여러분들 공부하는 이 모습을 보면은 이 밖의 날씨와 상관없이 이 공부 열기가 뜨겁습니다. 자, 길벗의 원장으로서 이제 금년이 21년 차예요. 20년 넘었죠. 넘었는데 20년이 지나면서 수천 명의 학생들이 여러분처럼 이곳에 앉아서 공부를 했고, 또 그런 학생들이 본인들이 원하는 대학 그리고 본인들이 원하는 성적을 얻어서 갔는데, 어떻게 보면은 공부의 산실입니다. 지금 이 장소가 공부의 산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자리 보면은 독서대가 있는데, 이 독서대가 지금 1관에 있고 2관에 있고 있는데, 아마 선착순으로 해서 3개월 전부터 이 독서대를 지정을 했어요. 3개월 전부터. 그래서 모두 다 이렇게 채워져 있는데, 항상 우리가 이렇게 학생들을 가르쳐 보면은 학생들이 처음부터 공부를 잘했던 학생도 있고, 그러나 대부분의 학생들은 점점 점점 공부를 잘하게 됩니다. 이번 우리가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길벗의 윈터스쿨이 21년 전에 정확하게 윈터스쿨을 만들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윈터스쿨이 없었어요. 그런데 한 10년쯤 지나니까 여기저기서 윈터스쿨을 만들더라고요. 윈터스쿨의 목적이 뭐냐?
길벗은 학원이 대형 학원이라서 학원 시간표가 방학 동안이라도 바뀌질 않아요. 적은 학원들은 방학 때 되면은 아침 9시 반으로 시간표가 이동이 됩니다. 아마 여러분들 그 적은 학원 다녔으면 알 거예요. 방학하게 되면 아침 오전으로 시간표가 바뀌는데 길벗은 21년째 안 바꾸고 있어요. 왜냐? 학원이 워낙에 커서 시간표를 바꾸면 혼선이 와요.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이 시간표가 LA에서도 알고 있고 캐나다에서도 알고 있고, 외국의 학생들이 방학 때 되면 올라옵니다. 그리고 민사고, 한성가고 서울가고 이 외지 기숙사에서 공부하고 있는 애들도 다 알아요. 안 바뀌어요. 1년 전, 2년 전, 10년 전의 시간표가 그대로고 20년 전의 시간표가 그대로예요. 이게 뭐냐? 하버드대 시간표가 안 바뀌거든요. 약 400년 전에 만들어진 대학의 시간표가 하버드대는 안 바뀌어요. 여러분 보세요. 이게 역사입니다. 역사. 자, 이렇게 윈터스쿨을 우리가 21년 전에 원장이 만들었는데 만든 이유가 뭐냐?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봤는데 공부를 하다 보면은 책이 두껍잖아요. 두꺼우면은 3분의 1은 열심히 공부해요. 그래놓고 3분의 2 정도가 이제 지쳐서 3분의 2 정도를 남기고 책을 덮잖아요. 집에 가보면은 여러분들이 문제지를 공부했던 문제지들이 수북이 있는데 그 많은 문제지들이 다 마저 풀지 못한 미완성의 책들이에요. 그런 책들을 다 끌어내서 여러분들한테 방학학교란 이름으로 다 가져오게 만들어서 수학, 영어, 국어, 과학, 사회 전 과목의 문제지들을 가져오라고 해서 방학학교란 이름으로 여기서 풀렸습니다. 공부를 시키고, 왜? 혼자는 공부를 못하니까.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풀다만 미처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을 질문을 다 잡아줬어요. 모든 교과목의 선생님들이 비록 길벗에서 공부하지 않은 책이라 하더라도 다른 학원 다니면서 학년이 넘어간 거, 그런 책들이 지금도 아마 여러분들한테 잔뜩 쌓여 있을 텐데 길벗의 방학학교 윈터스쿨은 이런 의미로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집에 있는 책들, 보지 않은 책들, 마저 미처 못 본 책들을, 문제집들을 가져와서 여기서 공부를 마저 하고 그 책 한 권 한 권을 다 해결해야 돼. 이게 길벗 윈터스쿨의 목적이에요. 첫 번째 목적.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내가 듣지 않는 수강 과목, 나는 수학만 하는데, 나는 영어만 하는데, 근데 국어, 과학, 사회, 교과 과목에 대해서 모든 책을 가져와서 공부를 하다 보면 여기 있는 인턴 선생님들이나 그다음 여러분들의 수학, 영어, 국어 과목 선생님들이 질문을 잡아줄 거예요. 교과 과목이 달라도. 여러분 알아들었어요?
여러분 이해했어요? 집에 있는 쌓여있는 책들은 어머니가 이 책을 버리자니 아깝고 버릴 수도 없고 안 버릴 수도 없고 집에 잔뜩 쌓아놓고 있어요. 그런 책들을 가져오세요. 그래서 여기서 공부합니다. 그렇게 하고, 자, 길벗에는 여름방학, 겨울방학 때 뭐가 있냐? 경시대회가 있어요. 이 경시대는 수학 경시대, 영어 경시대. 이 경시대회는 자, 금년 4월달, 5월달, 6월달, 7월달 여러분들이 중간고사, 기말고사 시험을 봅니다. 1학기 때 봐야 될 시험에 대해서 미리 공부시켜서 중간고사, 기말고사 성적을 잡겠다는 의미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선행, 선선행 아마 과정을 공부하고 있을 텐데 이 공부하는 내용들에 대해서 목표를 정해주고 그 목표 자체가 어떻게 보면 작은 상일지 모르지만은 여러분들의 동기부여가 될 거예요. 그래서 수학과에 200만 원, 영어과에 200만 원, 200만 원, 200만 원, 그러니까 400만 원이 걸려 있잖아요. 이 400만 원에 장학금을 걸어놓고 여러분들 경시대 준비를 시킵니다. 그래서 이 수학 경시대, 영어 경시대는 어떻게? 공부를 잘하는 학생도 성적이 우수한 학생도 상을 주지만은 잘하겠다고 열심히 노력한 학생도 상을 줍니다. 방학 동안에 공부를 시작해서 자, 길벗의 비법서, 길벗의 워드북 이걸 각각 시작해서 10권 이상을 썼다. 5권 이상씩을 썼다. 그래도 성적이 안 나온다. 경시대회 때. 그래도 상을 줍니다. 왜? 습관을 잡아가고 있잖아요. 습관이 잡혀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상을 주는 거예요. 왜? 비록 경시대회 성적이 좋지 않다 하더라도 여러분은 상을 받을 수 있어요. 대신 공부하는 그 과목의 책들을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10번까지 봐야 돼요. 왜? 그냥 책을 보면서 암기하려고 하지 마요. 암기 안 해도 돼요. 대신 보고 쓰고 읽고 보고 쓰고 읽고 이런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반복 학습을 하다 보면은 자동적으로 머리에 각인이 됩니다. 이거 암기해야지 암기. 그러면 짜증나잖아요. 암기 안 돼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비법서 워드북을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합니까? 암기서라고 하지 않아요. 훈련서라고 해요. 훈련서. 학습 훈련서. 수학의 훈련서, 영어의 훈련서. 반복학습, 반복학습. 여러분들이 어려우면은 뭘 생각하냐? 여러분들이 태어나서 아무것도 모를 때 엄마, 아빠라는 단어를 배워요. 누구한테? 엄마한테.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눈만 뜨고 엄마와 눈을 맞추면서 엄마, 아빠, 엄마, 아빠라는 단어를 배웁니다. 그때 엄마, 아빠라는 단어를 뜻을 알아요? 몰라요. 알 수 없어요.
세월이 지나가면서 엄마 아빠를 보니까 아, 저런 사람이 엄마고 저런 사람이 아빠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익혀가는 거죠. 학습은 그거예요. 암기한다. 암기하지 마요. 그냥 보고 쓰는 거예요. 여러분 열심히 쓰는 거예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일요일 하루 쉬고. 그래서 비법서 워드북이 6일 만에 끝내는 책인데도 이 책을 시간 지나면 책 한 권이 6일 만에 끝내야 되는 책이 4일 만에, 3일 만에, 2일 만에 끝내요. 왜? 쓰다 보니까 암기된 것들이 있잖아요. 쓰다 보니까 다 머릿속에 저장된 게 있잖아요. 그걸 제외하고 쓰는 겁니다. 이게 윈터스쿨의 목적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은 지난 작년에 기말고사인가요?
중간고사 기간.
작년에 중간고사, 기말고사 때 우리가 토요일 날, 일요일 날 무한보충이라 해서 10시간, 12시간씩 여러분들이 나와서 공부했어요. 이렇게 공부를 하면서 성적이 갑자기 성적이 오르는 학생들, 50점씩, 40점씩 순간에 이렇게 성적이 오르는 학생들이 있어요. 자, 이런 학생들한테 우리가 오늘은 시상을 하겠습니다. 왜? 공부를 해보지 않았는데 공부를 하다 보니까 갑자기 성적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우수 학생들, 그 다음에 꾸준하게 또 100점을 유지하는 학생, 이런 학생들을 모아서 성적 향상 우수상이라 해서 오늘 시상하겠습니다. 자, 시상부터 합시다. 여기는 뭐 중학교 시험이 있는, 그러니까 중학교 1학년부터 고3까지, 지금 그러니까 예비 고3까지 시상을 합니다. 자, 임현재 학생 이쪽으로 오세요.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들. 우리 연재는 상을 주는 이 시기 때마다 상을 받아가는 학생이 우수 학생. 성적 우수상, 경서중학교 1학년 성명 임현재. 위 학생은 길벗 아카데미에서 평소 열심히 공부하여 타의 모범이 될 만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성적을 주어 칭찬합니다. 2025년 1월 13일 주 지비스터디 대표원장 노영철. 축하합니다. 자, 이쪽으로 와서
선생님 지금 성적 우수한 아이들은 100점, 100점 아이들이거든요. 그리고 담임 선생님도 와 있으면 같이 인사하나요?
학생들의 담임 선생님들 앞으로 오세요. 와 있으면. 함께 부르면 와요. 그리고 성적 우수상은 중간고사, 기말고사가 거의 100점, 100점에서 한 문제도 틀리지 않고 100점을 맞은 학생들입니다.
몇째 선생님.
아, 예, 예, 조금만 기다려요. 박성민 학생. 박성민. 자, 담임 누구예요? 아, 옆에서. 옆에서. 아, 영어 선생님. 옆으로. 같이. 예, 예. 수학 선생님, 영어 선생님. 100점, 100점. 그러니까 중간고사 100점, 기말고사 100점. 성적 우수상. 신남중학교 2학년 성명 박성민. 위 학생은 길벗 아카데미에서 평소 열심히 공부하여 타의 모범이 될 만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상장을 주어 칭찬합니다. 2025년 1월 13일 주집스터디 대표원장 노영철. 축하해요. 자, 선생님 옆으로. 자, 이준혁 학생. 이준혁. 이준혁. 또 이준혁 학생 선생님. 국어 선생님, 영어 선생님. 성적 우수상 수주중학교 3학년 이준혁. 위 학생은 길벗 아카데미에서 평소 열심히 공부하여 타의 모범이 될 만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상장을 주어 칭찬합니다. 2025년 1월 13일 주 집스터디 대표원장 노영철. 축하해요. 자, 이혜진 학생. 수학 선생님하고 또 다른 과목 선생님. 자, 성적 우수상 수주중학교 3학년 성명 이혜진. 위 학생은 길벗 아카데미에서 평소 열심히 공부하여 타의 모범이 될 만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상장을 주어 칭찬합니다. 2025년 1월 13일 주 집스터디 대표원장 노영철. 축하해.
지금 11명의 학생들이 있는데 방학을 아직 안 했어요. 그래서 우선 성적 우수 학생, 성적 향상 학생들은 아마 방학을 안 해서 참석을 못했는데 여러분들 그 영재실에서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나와서 학생들의 소감을 한번 들어볼 테니까 잠깐 본인 소감, 임연재부터 한번 이야기해. 자, 어떻게 공부하니까 이렇게 성적이 나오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어, 일단은 네, 상 받게 돼서 되게 감사하고요. <laughs> 저는 일단 방학 때 최대한 예습을 빼고 이제 학기 때는 복습 위주로 해가지고 두 번씩 이렇게 쌓고 가다 보니까 성적이 잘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순서대로 해, 괜찮아. 저 아까 상 받은 순서대로 해. 하고 싶은 이야기를 다 해, 괜찮아.
어, 학원에 나와가지고 복습이랑 예습 잘하다 보니까 성적이 이렇게 잘 나왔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학기 초나 방학에는 수학 비법서로 개념을 다져놓고 이제 학기 중간이나 이제 시험 기간에는 이제 심화 문제하고 이제 복습을 주로 하면 이제 수학 점수가 많이 올랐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상 주셔서 감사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 자, 여러분들이 지금 상 받은 학생들의 소감을 잠깐 들었는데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게 길벗의 모든 반에는 반장들이 있어요. 이 반장은 20년째, 21년째 우리가 시행하고 있어요. 왜? 학원가에서 반에 반장이 있다. 이게 길벗밖에 없습니다. 길벗에만 있는 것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게 사회에 나오면 지금 정치하시는 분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냐. 아, 내가 학교 다니면서 반장이라도 좀 해봤어야 되는데. 이런 후회들을 합니다. 반장. 응? 이 반장이 앞에 나와서 이렇게 뭔가를 반에서 주선해주고 또 선생님과 소통하고 학생들의 리더가 돼주고 그런 역할을 하기 위해서 길벗에서는 반장 제도를 운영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담임 선생님들이 반장을 한 달 간격, 2개월 간격, 3개월 간격으로 반장을 이렇게 바꾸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어떻게 보면 길벗의 자랑거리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성격이 내성적이거나 이럴 때는 반에서 반장을 지원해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습관이 바뀌어요. 자, 이런 내용들이 길벗에 다니는 좋은 점이고, 길벗에는 공부하는 책이 있어요. 비법서, 수학 비법서. 수학을 전혀 모르는 학생도 비법서만 가지고 5권, 6권, 10권씩 공부를 하다 보면 수학을 알게 되고, 이 수학 비법서가 개념과 공식이에요. 개념을 알아야 문제를 응용하고 해결할 수가 있죠. 그래서 수학의 비법서, 영어는 워드북으로 단어를 알면은 모든 것이 해결이 돼요. 영어는 단어만 알아도 2등급, 3등급이에요. 그런 내용들이 이 길벗의 자랑거리입니다. 지금 방학학교 개강식을 진행하고 있는데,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다른 학원에는 없어요. 있는 내용들이 왜 장점과 단점이 있는데, 장점은 공부를 하면서요, 공부를 하는데 왜 동기부여가 필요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은 공부를 잘 못해. 근데 시간 지나면 잘하게 돼 있어요. 또 공부의 습관이 잡혔어요. 근데 길벗의 자랑거리가 뭐냐? 여러분 선배들이 공부하다가 이렇게 해서 대학을 갔습니다. 좋은 대학, 그렇지 않고 좋지 않은 대학. 그렇게 들어갔어도 대학생 중에서 길벗 출신들이 가장 편입 합격률이 가장 높아요. 높다고 그래요, 본인들이. 공부 습관이 잡혀서. 공부 습관이 잡혀서 편입. 원하는 학과에, 원하는 대학에 다시 가고 싶어서 대학생들과 공부합니다. 자, 이런 내용들 여러분들한테 몇몇 가지를 소개를 했고, 이 방학학교가 여러분들이 달라지는 계기가 됩니다. 왜? 성적 향상이라는 게 그냥 되는 게 아니고 투자된 만큼 변하고 달라집니다. 성적 향상의 시기는 여름방학, 겨울방학 밖에는 없는데 여름방학은 20일밖에 안 돼요. 짧아요. 근데 겨울방학은 2개월 되잖아요. 이 2개월 동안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하면은 순위가 바뀝니다.
과목의 석차가 바뀝니다. 이런 목표의식, 목적을 두고 여러분들이 공부에 임해주고, 좀 전에도 얘기했지만은 여기 길벗 수학영재실, 영재실에는 지금 여러분들의 선배인 의대생들이 와서 여러분들의 질문을 도맡아서 잡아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막힘이 있다거나 이런 사안은 없어요. 참고로 하고, 여러분 모두의 어떤 도약, 성적 도약을 위해서 다 함께 자, 박수 한번 쳐보세요. 여러분 스스로를 위해서 박수. 이렇게 해서 길벗 윈터스쿨의 개강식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공부하세요. 공부 시작.
자, 이상으로 개강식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학생들 자리에서 일어나서 본인 독서대 지정석으로 이동하고.